안녕하세요. 고릴라 부동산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진영읍에 위치한 하모니빌 2차 30평 되겠습니다. 자, 현관 앞으로 가서 들어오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켜져라 불! 자, 불이 켜졌습니다. 현관을 들었으면은 오른쪽에 신발장이 보이고요. 자, 앞으로 들어가면은 3연동 중문이 있습니다. 3연동 중문이 영림도어 제품으로 해가지고 되어 있는 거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중문을 들어서면은 이렇게 널찍한 공간이 눈에 보입니다. 한번 살짝 둘러볼게요. 여기가 거실 화장실이고요. 여기가 입구방, 그 다음에 거실, 안방, 작은 방, 주방, 그 다음에 다용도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제가 순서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한번 볼게요. 자, 주방입니다. 주방 먼저 보게 됩니다. 잠깐 제가 뒤에서 한번 보도록 하는데, 싱크대 지금 깔끔하게 되어 있고, 냉장고 놓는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앞에 등이 식탁 등입니다. 식탁 놓는 공간이죠. 자, 다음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보일러하고 세탁기 놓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다음은 중문 옆에 있는 공용 화장실하고 입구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용 화장실 이렇게 샤워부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전하고 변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입구방입니다. 입구방.
다음은 널찍한 거실입니다. 거실. 거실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확장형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안방만 저렇게 거실이 있고 나머지는 다 확장형입니다. 지금 보시는 데는 8층입니다. 8층. 8층 view를 한번 보시고 있습니다. 다른 게 걸릴 게 없죠. 자, 여기는 안방 발코니입니다. 실외기 없는 공간 위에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은 안방 먼저 보도록 할게요. 안방입니다. 안방. 안방이고, 자, 안방 안쪽에서 한번 볼게요. 다음은 안방 안쪽에 있는 화장대 하고 부부 화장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화장실이죠. 자, 여기는 붙박이장을 설치하면은 옷장이 안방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붙박이장에 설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탁 만들어져 있습니다. 입주하시고 나서 붙박이장 고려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 화장실입니다. 샤워 부스 타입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자, 안방을 다시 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은 제가 이렇게 창문을 열어놨죠. 왜 열어놨을까요? 바로 저기 때문에 열어놨습니다. 밖에 공원이 보이시죠? 레일파크 공원입니다. 레일파크 공원이고, 공원이 어디까지 이어졌나요? 한번 쭉 끝이 없이 저 이어졌습니다. 운동하기에 굉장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환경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본인이 의지가 있어야 되겠죠.
자, 거실에서 한 바퀴 싹 둘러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김해시 진영읍에 위치한 하모니빌 2차 30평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고요. 레일파크 공원이 바로 앞에 있어 가지고 공세권입니다. 공세권. 자, 이상 설명 마치겠습니다.